엄마국어입니다. 엄마국어 10분 국어. 자, 해설 강의인데 기출 해설. 자, 이런 강의는 일반적인 EBS나 뭐 이런 거랑 좀 달라요. 포인트는 이거야. 먼저 자기가 나름의 시간을 재서 자기만의 시간이 있을 거 아니야. 풀어야 돼. 그리고 시간도 적어놓고 그 다음에 간단하게 오답 정리하고 그 다음 지문에 표시한 거 그대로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시험지를 준비하고 포인트는 다른 펜, 본인이 생각한 거랑 어떤 식으로 선생님들이나 뭐 강의하는 사람이 다르게 얘기하는지 그 두 개를 비교해서 자기한테 가장 잘 맞는 거를 골라내는 게 여러분이 정반합, 이걸 만들어내는 게 여러분이 할 일이야. 그래서 자, 오늘은 2022년 3월 25일에 있었던, 24일에 있었던 고3 학력평가 독서 세 번째 거 검색기술이라는 지문입니다. 다음, 구글 이런 데서 우리가 예를 들어 가지고 뭐 냉장고 이렇게 치면은 온갖 검색어가 다 나오지. 그럼 도대체 그거 어떻게 하는 거냐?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봅시다. 자, 얘네들 준비됐지? 자, 준비됐으면 갑시다. 일단 요 얘기를 먼저 잠깐 하겠는데, 우리가 이런 3월, 특히 이제 3월이잖아. 3월 거를 공부한다는 얘기는 앞으로 이제 시간이 11월까지 한 9달, 8달 정도 남은 거야. 고3 기준으로, 재수생 기준으로. 그 사람들이 이제 수능을 봐야 되는데, 이 독서는 도대체 해도 안 오르고 안 해도 안 오르고 뭘 해야 되냐? 그냥 뭐 신문 읽으면 되냐? 아니고 의도적인 훈련을 해야 돼. 보통 짧으면은 요새 2000글자에서 가나 긴 글 같은 경우는 한 3500글자까지 나오거든. 특정한 길이의 글, 그 다음에 특정한 목적을 가진 글을 바탕으로 일치 여부를 확인하는 게 그게 국어시험이거든. 그래서 최종 목표는 무슨 글이든, 그래, 일단 독서 지문이니까. 독서 지문 4개지만 사실상 3개지. 맨 앞에 독서 이론 별 의미 없으니까. 한 번 국어 영역을 나는 지문을 두 번 읽고 풀었더니 안 틀렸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지. 두 번 읽을 시간 안 준다고. 한 번 읽으면서 내용을 다 이해하고 핵심 내용을 다 암기하고, 요즘 같은 경우는 추론 문제 2개, 3문제 풀어야 되니까 수문 전제도 어느 정도는 파악하는 훈련, 이것 의도적으로 훈련해야 돼요. 자, 해서 3월달 기준으로 자기가 1등급이다.
그러면은 앞으로 훈련 어떻게? 한 번에 읽으면서 구조화시키는 거 암기를 의도적으로 연습. 그러니까 읽고 바로 문제 풀고 하지 말고 연습이니까. 지문 옆에다가 스스로 핵심 내용들을 나름 구조화. 예를 들어서 뭐 이항대립이다. 그러면 이항대립으로 하든가, 통시적이다. 통시적으로 하든가, 이렇게 구조적으로 암기하는 거 훈련하고, 특히 이 사람들 신경 써야 될 거는 이번에도 여기 있는 <clears throat> 그 12번 문제인가? 보기 문제가 무려 뭐 오답률 70% 해갖고 오답률 1위야. 결국 얘네들을 어떻게 하면 2분 이내로 안 틀리고 빠르게 지나갈 것인가. 이 보기 나올 때마다 이런 솔루션들을 스스로의 솔루션을 만들어야 돼. 이 사람들이 연습해야 될 거는 여기. 자, 2, 3등급이다. 이 사람들은 천천히 읽으면서 선생님 보면 지금 보라색으로 지금 밑줄 쳐놓은 게 단락별 밑줄이야. 그러니까 단락별로 중요하다고, 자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어떤 사람은 선생님 보면 밑줄이 그닥 많지 않지. 왜? 보통 한 단락에 한 문제 나오는 거거든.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밑줄을 덜 치는 거를 훈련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그놈들이 어떻게 연결되는지 연결고리도 좀 이렇게 표시를 좀 해놓고, 이것들이 독해가 바탕이 돼야 결국 문제가 풀리는 거니까. 자, 4등급 이하 같은 경우는 어떤 사람들을 보면 전부 밑줄 치는 사람도 있어. 아마 여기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꽤 많을 텐데 단락별로 중요한 것만 한 줄로 정리하는 걸 의도적으로 훈련해야 돼. 이게 안 되면 결국 일치 문제에서 다 틀려버려. 그 다음에 선지들 아직 이제 어떤 선지가 어떤 식으로 다른 말로 나오는지 잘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모든 선지에서 아, 이게 이래서 맞는 거고 이래서 틀리는 거군 하는 것들을 본인이 스스로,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어차피 하루에 많은 공부를 할 수가 없다. 국어 같은 경우 많아야 한 두 지문, 문학 하나, 비문학 하나. 왜냐면 독해 공부 자체가 시간이 거북이라서 이 사람들은 아마도 거의 모의고사 반회에서 한 회 정도까지 충분히 가능할 거고, 욕심은 나겠지. 뭐 매삼비, 매삼문 해갖고 막 하루에 한 6지문씩 하고 싶겠지만 이 사람들은 쉽지 않아요. 그거 공부하면 수학 공부할 시간이 없어지는데, 아직 3월이니까 전 과목 만점. 아직은 희망 버리지 말고 신경 써가지고 자기 등급에 맞게끔 이렇게 훈련을 진행하자. 자, 잔소리는 그만하고 지문 내용은 엄청 쉬워. 우리 아까 앞에 했던 구글, 다음 이런 것들 생각하면 돼. 자, 문자 입력창에 한 글자를 입력했는데 완성돼. 예를 들어서 아까 선생님이 했지? 냉 쳤더니 한 글자 쳤는데 냉동, 냉동고, 뭐 냉장, 냉장실 뭐 이런 게 자동 완성이 나와.
자, 코라는 거를 했더니 코피, 코로나 이게 글자가 막 나오더라. 그래서 휴대전화나 컴퓨터에서 문자 입력을 편리하게 할 수 있다. 이거는 첫 글자 일치하는 걸 찾고 그 중에 사용 빈도 높은 거를 자동으로 제시하는 거다. 자, 한편 워드 프로세서에서 단어 찾기와 같은 검색은 문자열을 대상으로 검색어가 포함된 문자열을 찾는 거다. 자동 완성과 달리 어느 위치에서도, 아까는 앞글자, 맨 앞글자 있었지? 어느 위치에서도 검색어가 나와야 된다. 빈도하고 상관이 없다. 자, 그럼 검색을 해봅시다. 자, 저장되어 있는 문자열의 부분 문자열과 비교하는 알고리즘. 그러니까 우리 글이라는 검색어를 하려면 쭉 이 문자열에서 세 글자짜리를 자른다. 이 세 글자를 우리, 글 해가지고 한 글자씩 우가 있는지 없는지, 그러니까 우가 있나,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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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이런 식으로 한 글자씩 다 찾는다. 그렇게 되면은 16개의 세 글자로 묶어가지고, 그러니까 요렇게 세 글자, 요렇게 세 글자, 뭐 요렇게 세 글자, 뭐 이렇게. 그러면은 16개의 비교 대상이 나오고, 그게 세 번씩 반복이 되니까 16 곱하기 3번이라는 비교를 하게 된다. 자, 검색어 길이에 비해서 문자열이 짧거나 같은 경우는 없으므로 이 방법은 검색어와 비교하는 대상 문자열의 길이가 길어지거나, 자, 포인트, 특히 여기 우리 기술 지문 같은 경우, 과학 지문 같은 경우 뭐라 그랬지? 아, 비례, 반비례. 길이가 길어지거나 개수가 많아지면은 비교 횟수 늘어나서 검색 시간 전부 비례 관계네. 아하, 문자열이 길어지고 개수가 많아지고 횟수 많아지고 검색 시간 늘어나고. 오케이. 검색 시간을 줄이기 위한 다른 방법은 없을까? 비교 대상을 한 글자씩 비교하지 않고 세 글자씩 한 번에 비교하면은, 아까는 이렇게 세 글자를 잘라가지고 우리 글, 우리 글, 안 맞네? <clears throat> 이렇게 잘라가지고 우리 글, 안 맞네? <clears throat> 하니까 횟수가 많았지. 근데 세 글자씩 한 방에 그러면 훨씬 줄어들겠지. 자, 이를 위해 각각의 문자열에 함수를 설정한다. 어려워할 거 없어. 그냥 아, 이런 걸 설정하는구나. 이런 거를 해시 함수라고 하고 이거를 해시값이라고 한다.
그래서 입력 가능한 문자열에 대해서 모두 다른 해시값을 생성한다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 우리 글이라고 했는데 우리 글의 해시값이 뭐 77이야. 그럼 아까 문장에서 해시값을 다 구해. 그래가지고 비교해갖고 77짜리 하나만 찾으면 되는 거지. 그 얘기야. 그러면 한 방에 판단할 수 있다. 자, 앞에 예와 같이 검색어가 세 글자이고 18글자 문자열이 제시된다면 비교 대상은 16개다. 앞에 있었지. 하지만 문자열 비교는 한 번의 해시값 비교로 줄어들기 때문에 전체 비교 횟수는 감소하게 된다. 한 방에 끝나니까 77 이거 찾으면 되니까. 자, 물론 해시 함수를 만드는 연산이 추가가 돼. 하지만 연산 시간이 각 글자 단위 비교에 필요한 연산 시간보다 짧으면, 그러니까 함수 만드는 시간하고 한 글자 한 글자 몽땅 비교하는 시간, 이게 더 짧으면 검색 시간이 당연히 단축이 된다. 그래서 함수는 간단하고 중복이 안 돼야 된다. 그러니까 연산이 이게 더 복잡해. 2의 88승 막 이러면 안 되지. 그 다음에 중복된 게 77짜리가 150개 나와. 이러면 또 안 되지. 그래서 이 두 가지 원칙만 있으면 된다. 어렵지 않지? 갑시다. 알 수 있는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해가지고 보통 첫 번째 문제에서 일치 나오면은 여러분들은 이게 첫 시험이라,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이 1, 2, 3, 4, 5를 아무렇게나 만드는 게 아니라 지문 순서대로 만드는 거야. 지문 순서대로. 그래서 만약에 한 4등급, 나 공부 잘 못한다 그런 사람들은 이렇게 1번 답지 하면서 보통 한 첫 단락, 둘째 단락 이런 거 손가락 짚어가면서 확인하면은 그럭저럭 풀 수 있다. 자, 얘는 워낙 쉬운 문제지. 자, 검색은 필요에 따라서 다른 문자열에 동일한 해시값을 사용한다. 땡. 아까 해시값은 달라야 된다 라고 나왔으니까 아주 간단한 일치 문제. 이 정도는 뭐 사실 이거 오답 순위에도 안 들어가고 오답률 한 5% 이 정도. <clears throat> 자, 문제는 다음 거 두 개. 자, 11번이 오답률 3위에 무려 60%가 틀렸어. 뭐 나왔어? 지금 대충 봐도 이렇게, 아까 비례관계 가지고 커진다 작아진다 묻는군. 이건 화살표를 확인해야지. 자, 길이가 짧아지면, 그러니까 아까 우리 글 세 글자였잖아. 우리 이런 얘기야. 그러면은 비교 대상 개수가 아까는 세 글자씩 잘랐으니까 16개가 나온 거고, 두 글자로 자르면은 그 개수가 늘어나겠지.
간단하게 생각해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를 여섯 개로 하자고. 여섯 개가 있는데 세 개씩 자르래. 그러면 세 개, 세 개. 이거를 두 개씩 자르래. 그러면은 두 개, 두 개. 세 개 나왔지. 대상 개수가 어떻게 늘어났지. 땡. 어려운 얘기 아니지. 이거 초등학교 4학년 때 나눗셈 할 때 연습하는 거야. 대상 문자열에 반복되는 글자가 많다면, 자, 해시값이 작아지면 연산 시간이 단축되는군. 자, 연산 시간은 뭐하고 관계된다고? 해시값이 몇 개가 되는지 여기하고 인과관계가 있는 거야. 해시값이 77이든 해시값이 뭐 33이든 이 값의 크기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지. 이 인과관계를 비틀어내는 아마도 요것 때문에 오답률이 상당히 높아지지 않았을까. 해시값하고 해시값 개수하고 그거 착각하는 순간 틀리라고 주는 문제야. 자, 2번 답지 요거 잘 생각하고. 자, 3번 보면 검색어보다 긴 대상 문자열의 개수가 늘어나면 비교 대상이 늘어나고 해시값 비교 횟수가 증가하는군. 문자열의 개수가 늘어나. 아까 뭐라 했지? 전부 비례관계였지. 그러면 비교 대상도 당연히 늘어나는 거고. 그러면 비교하는 횟수가 여러 번, 한 번이라도 더 해야 되니까 증가한다. 요놈이 앞글에 있었던 비례관계 그대로 그냥 써놓은 문제였고. 자, 그 다음 4번 보니까 문자열이 한 개일 경우 검색어 길이가 짧아지면 비교 대상의 개수가 아까 어떻게 된다고? 늘어난다고. 비교 대상의 길이가 아니라 비교 대상의 개수가 아까 봤지? 두 개, 두 개, 두 개 이런 식으로. 자, 대상 문자열이 두 개일 경우 검색어 길이가 길어진다면 비교 대상 개수가 얘는 오히려 줄어들겠지. 아까 검색어 길이를 우리 글 세 글자에서 우리 글, 한글 뭐 이런 다섯 글자로 늘어나면은 대상 개수를 줄일 수 있지. 기껏해야 그 정도 문제였는데 아직 고3 처음이라서 이렇게 비례관계, 반비례관계 나왔을 때 정확하게 개수인지 값인지 이런 거 착각해가지고 많이 틀리지 않았을까. 하여튼 지문에 비례 반비례 나오면은 반드시 표시하고 거기다가 아예 써놔. 거기다가 답이라고. 반드시 비례 반비례는 답에서 묻는다고.
자, 무려 오답률 1위 70%예요. 자, 일단 얘는 뭐부터 하냐면 요 얘기부터 할게. 특히 1등급 학생들 시간 단축할 때, 그러니까 독서도 그렇고 문학도 마찬가지야. 특히 독서 쪽에서 보기를 왜 주냐면은 보기의 핵심어는 반드시 답에 있어야 돼. 반드시. 그러니까 여기도 보면 조건, 수학도 마찬가지야. 조건을 왜 줘? 단 A는 0보다 크고 1보다 작다. 왜 줘? 그 조건에 맞는 답을 좁혀서 골라라 그 얘기라고. 여기 지금 보면은 조건을 갑자기 두 개 줬지. 문장 부호라는 조건하고 띄어쓰기라는 조건. 그럼 여러분이 출제자면은 답을 이렇게 조건을 두 개를 줬는데 선지에서 이 조건하고 상관없는 걸 답을 줘. 있을 수가 없는 일이라고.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도 지금 써놨는데 기출로 연습을 할 때 연습이잖아. 연습을 할 때 그냥 맨 땅에 헤딩해서 다 찾고 아 뿌듯해 그러지 말고 이걸 좀 활용하라고. 그러니까 보기 핵심어 찾았으면 일단 그거로 좁혀. 아, 띄어쓰기, 아, 문장부호. 거기서 먼저 답을 찾고 없으면 딴 걸 찾는 거고 단언컨대 그럴 리가 없지. 그냥 핵심어 있는 거에서 무조건 답을 줘요. 그냥 그게 국어의 원칙이야. 대단히 간단한 건데 의외로 이 간단한 것들을 EBS에서도 잘 설명 안 해주고 선생님들 보통 그냥 이런 거 설명하면은 야, 다 따라와 그래갖고 모든 걸 다 설명해. 보기 있는 거는 반드시 보기의 핵심어를 응용해야 돼. 그러라고 주는 건데. 수학에서 조건 주는 거랑 똑같다. 자, 문장부호가 포함되지 않으면 제외한다. 띄어쓰기가 포함되면 위치가 일치하지 않으면 제외한다. 문장부호와 띄어쓰기 이거 가지고 장난치겠다 그 얘기라고. 그 답 엄청 쉬워요. 자, 우리 띄어쓰기 글로 검색하면 위치가 일치하는 비교 대상은 아까 여기서 뭐였어? 두 글자 띄어쓰기 하나. 그래서 두 글자 하나, 둘, 띄어쓰기 하나. 에서 창. 됐지? 그 다음에 한 글자, 두 글자 띄어쓰기 하나. 재된 우. 똑같은 거 두 개밖에 없다고. 끝. 근데 몇 개래? 세 개래. 여러분들이 무슨 바보 병신도 아니고 글자 수 세는 거 이거 어려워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래서 그것들 신경 쓴다. 그 다음에 뭐 한다? 그 다음에 얘를 보는 거야. 여기 뭐라고? 문장부호 띄어쓰기 찾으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문장부호 봤더니 한글 땡땡, 글 땡땡, 땡땡. 땡땡은 문장부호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비교할 필요가 없군. 끝. 이게 맞는 얘기지. 그래서 대단히 간단한 문제였는데 이거를 이것저것 생각을 많이 하다가 오히려 틀리는 경우가 많다. 오답 70%가 나올 문제 아니었다. 요 솔루션 잘, 이거 뭐 꼼수 이런 거 아니고 문제 출제할 때 그렇게 출제하는 거야. 내가 기출 보라는 얘기가 괜히 하는 게 아니야. 기출에서 이렇게 출제한다고. 기출에서 그렇게 출제한다면 뭐야? 이게 정석이라고. 그냥 모든 글자 다 확인하고, 모든 선지 다 비교하고 한 문제를 4분 동안에 풀어갖고 맞았어. 틀린 것보다 낫지만 나머지 다른 세 문제 풀 시간을 날려먹었다는 측면에서 그닥 좋은 방법은 아니지. 자, 고민 잘 해보시고 신경을 씁시다. 오답률이 70%라서 좀 더 강조를 해봤고. 자, 마지막 문제 사전적음이 나오는데 일단 요 얘기부터 또 해줄게. 이게 처음이라. 자, 어휘 문제는 이 어휘도 특히 3, 4등급 이 사람들 밑에는 솔직히 어휘도 공부를 해야 돼. 이 사람들은 가끔 하나씩 틀리거든. 에이, 그럼 뭐 운이 나빴네. 문제는 그 운 나쁜 게 수능 날이면 어떡해. 그것 때문에 인생 망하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휘책 제일 좋은 건 그냥 EBS 책이 제일 좋아. 제일 싸. 그래서 어휘가 독해다. 요 책 사가지고 한 2회독 정도를 한다. 그 다음에 영어 공부하듯이 여러분들 영어 공부하면 뭐 해? 영어 공부하고 모르는 단어는 단어장 같은 데 적어놨다가 저녁에 자기 전에 한 번 더 보잖아. 똑같아. 국어도 마찬가지로. 근데 국어는 이게 적잖아. 한국말이니까. 기껏해야 하루에 뭐 서너 개? 이 정도 노력은 해놔야. 왜냐면 어휘가 보통 사전의미, 문맥의미 해가지고 보통 세 문제 정도가 출제가 되거든. 근데 사실은 작년 수능부터 어휘 수준이 확 올라갔지. 그리고 옛날 같으면은 좀 원래는 쉬운 말로 풀어주는데 일부러 어려운 말을 적어놨지. 작년 철학지문 어때? 분명히 한국말로 써놨는데 제대로 읽기 힘들잖아. 이 어휘를 간접적으로 물어보는 문제라고. 귀찮지만 요 작업을 해야 3, 4등급은 결국 등급이 올라간다. 자, 어휘 꼼수는 뭐냐? 여러분들이 한국어보다 어휘 없이 영어 공부를 더 많이 하는 사람들이야. 그래서 선생님 여기 영어 써놨지. 영어로 바꿔가지고 제시하다, 쇼, 의사를 나타내어 보인다. 오케이, 맞군. 이런 식으로 영어로 바꿔서 자연스러우면은 그거를 쓰면 되죠. 자, 정답은 3번이었고, 자, 다른 사람의 말을 알아서 긍정적으로 이해한다. 이거는 납득하다였지. Understand.
근데 지문에 써 있는 건 뭐였어? 가정하다. Suppose. 분명하진 않지만 임시로 정했다. 자, 해서 납득 요거 나왔길래 요거 인터넷에 유튜브에 납득이 요거 찾아보면 아주 재밌는 영상이 나옵니다. 그거 한번 확인을 잠깐 해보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검색기술이라는 고3 2022년 3월에 본 시험 제일 어려웠던 지문을 같이 공부를 해봤습니다. 기출 공부 왜 하냐면 얘네들을 통해 갖고 내가 풀면서 어떤 생각했는지, 그 다음 풀고 나서의 결과가 선생님들 또는 해설지하고 어떻게 같고 다른지, 더 중요한 건 뭐야? 다른 지문 나왔을 때 내가 이 방식을 응용해서 풀 수 있을 건지, 그거 연습하려고 기출 풀고 기출 해설까지 듣는 거라고. 여러분의 100점을 겨눕니다. 구독, 좋아요, 엄마국어.